안녕하세요. 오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광명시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지난 십 일부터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를 일 년간 한시적으로 유예하는 정책이 시행되면서 수도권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매물이 늘고는 있지만 실제 거래는 지지부진한 분위기입니다. 유예기간이 일 년으로 비교적 길기 때문에 다주택자가 가격을 크게 내려 급하게 처분할 유인이 약하고 집값 고점인식과 대출 규제 강화, 금리 인상으로 이자 부담이 커지면서 수요자는 거래에 신중한 모습입니다. 양도세 유예에도 불구하고 매도자와 매수자 간 희망 매매 가격 차이가 커서 현재와 같은 거래 소강 상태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권 전세시장은 수요가 간간이 유입되면서 적체됐던 전세 매물이 소진되고 일부 지역은 매물이 부족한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팔월 계약갱신 청구권 만료를 앞두고 매물이 회수되거나 호가를 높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은 오는 삼 분기 입주 물량이 삼천삼백이십구 가구로 지난해 같은 분기보다 절반 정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이에 따른 수급 불균형 또한 전세시장을 더 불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광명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구 점 팔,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하락하였습니다. 수도권 아파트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률로 최근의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 위 낮은 상승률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매매 영 점 영일 퍼센트, 전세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영 점 이영 퍼센트, 울산은 영 점 영삼 퍼센트, 부산은 영 점 영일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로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오십칠 점 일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광명시 전체 팔십칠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천칠백십일 개로 지난주 대비 육십칠 개 증가하였습니다. 칠 개 단지에서 매물 칠 건이 가격을 올리고 이십사 개 단지에서는 삼십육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이십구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철산동, 다나한의 일 동 육 층, 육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영 점 팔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철산동, 도덕파크타운 일 단지의 백일 동 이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 점 삼억에서 칠 점 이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철산동, 두산위브의 백일 동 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구 점 사억에서 구 점 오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천칠백십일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칠백오십이 개, 사십삼 점 구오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사백육십일 개, 이십육 점 구사 퍼센트, 동일 매물은 칠십일 개, 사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칠 점 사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백이십사 개, 육십오 점 육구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백십팔 개, 육 점 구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사십이 개, 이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 점 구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광명시 팔십칠 개 아파트 단지에는 이백오십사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구십삼 개 평형에서 삼십육 점 육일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삼십팔 점 오팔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칠 점 일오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광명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철산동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 평당가가 사천팔백육십칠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철산동 철산역 롯데캐슬 앰퍼샌드 앰프, 에스케이뷰 클래스티지 평당가가 사천육백삼십사만 원으로 이 위, 일직동 광명역 센트럴자이, 주상복합 평당가가 사천사백칠만 원으로 삼 위, 일직동 유-플래닛 광명역데시앙, 주상복합 평당가가 사천삼백이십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일직동 광명역 파크자이, 주상복합, 일직동 광명역 푸르지오, 주상복합, 철산동 철산래미안자이, 광명동 광명아크포레자이위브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광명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광명동 현진에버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오육억보다 이십 점 육 퍼센트 저렴한 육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직동 유-플래닛 광명역데시앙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칠 점 사일억보다 십육 점 칠오 퍼센트 저렴한 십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소하동 신촌휴먼시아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삼팔억보다 십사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광명동 광명중앙하이츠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칠억보다 십사 점 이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철산동 철산 푸르지오 하늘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영칠억보다 십삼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